안녕하세요. 배우 김학철입니다. 오늘은 인삼 온면 준비했습니다. 냉면을 따뜻하게 데웠습니다. 온면에 인삼을 대량으로 때려박았다는 얘기죠. 닭고기와 더불어. 얘들은 형제인가 봐. 꼭 붙어 다녀. 떨어져. 메가 패스. 특히 영어, 특히 국어, 특히 수학. 왜 그러는 거야? 메가 패스. 감사히 먹겠습니다. 충격적 첫 카트부터 시작합니다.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이거? 맛있다고는 얘기 못해. 쌉쌀한 맛. 건강해지는 맛. 사포닌 냄새가 천지를 진동한다는 얘기죠. 사포닌의 향기. 아, 인삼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네. 아, 이건 조금 아껴서 좀 누워있어 나른하게. 자, 본격적으로 냉면을 끓였어요. 온면. 조용히 해.
돼지고기 대신 닭고기를 고명으로 올렸습니다. 평양냉면, 평양 온면 있듯이, 네. 온면도 당당한, 네, 음식의 하나죠. 네. 중부시장 가서 샀어요. 금산인삼. 가게 이름이 금산인삼이에요. 저희 아버지가 생전에 금산에서 네, 인삼 농사를 지으신 추억이 있기 때문에 발길이 저절로 그쪽으로 갔습니다. 내 돈 내산. 협찬받은 거 아니에요. 네. 떳떳해요.
인삼은 면역력 강화에 좋아요. 그래서 코로나 예방도 된다는 얘기죠. 면역력 강화. 예방이란 말보다 강화. 네. 면역력을 강화시켜준다. 저는 예방의학에 관심이 많습니다. 병 걸리기 전에 예방하자. 예방주사를 맞자는 얘기죠. 예방주사. 육수가 궁금하시다고요? 된장과 닭고기 그리고 표고버섯, 전복, 네, 우린 육수입니다. 얼마나 맛있겠어요. 와우. 조금 남은 거 천천히 먹겠습니다. 오늘의 음식 한 줄 평. <coughs> 죄송합니다. 오늘의 음식 한 줄 평. 온면, 특히 인삼 온면. 와, 힘이 불끈불끈 솟는 것 같소이다. 와우, 날래 덤비라고. 가나쉣. 맨날 찾아, 맨날. 그만해 이제.